이런 네, 이야기들을 네, 네. 나눠 보있는데희성 네. 씨도 사실 사실은 저는 가수도 <laughs> 저한테는 도전인 거예요. 왜냐면은 어? 저는 원래 댄서, 댄서였었어요. 첫인식 아, 네. 아, 네. 아이들 댄서... 아니, 아니, 아니... 에치티사 댄서... <laughs> 어? 아니, 그 아니, 그렇희 인사도 하고 그랬어요인그를그때는댄서그한테 아니, <laughs> 뭐, 왜왜 그랬어 아니, 안받 아니, 그 아니, 라 <laughs> 내 머리 스타일 진짜 앞밖에 안 보여 <laughs> 맞아 맞아 앞도 잘안 보여 사실 눈이 맞아, 맞아. 하나였어 맞아. 하나, 하나 맞아 요그거 맞아. <laughs> 아니, 아니요 아니 진짜 <laughs> 근데 저는 원래 전사 이후에 네. 그 안무로 저 댄스 오디션을 봤거든요 어? 아아아 아니 그 안무가 제가 만든 거 아닙니까 그 안무로 아이 주디 안무를 제가 다 보고 있었는 전사용이야 아유 볼수 있어요 저거안요안무그거요 이거 한 25년 전아 25년 전좀 <laughs> 전 기억은 어? 나는 거 같아요 약간 야 나는 부분만 잠깐만 나는 부분만야 시종 어, 어, 뭐, 춤을 나아디의 기전이 정씨간 춤을 우리 엄마 이거 할수 있죠 할죠맞죠 맞는데? 5 3 맞죠? 같이 했네 네맞5 3.5 KB